춘천시에는 봉우리가 다섯 개 있다고 해서 이름 붙인 오봉산이 있습니다. 이 오봉산에서는 대한민국 국가지정문화유산 명승으로 지정된 고려선원 청평사가 있습니다. 유람선을 타고 가기도 하며 차를 타고 가면 이십오 분 정도 걸어 올라가야 한다고 하는데 선착장과 주차장이 붙어 있어 유람선을 타고 가도 이십오 분 정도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 청평사는 구백칠십삼 년 창건한 사찰로 수려한 자연 경관과 함께 슬프고도 애틋한 사랑의 전설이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당나라 때 태종에게는 아름다운 딸이 있었는데 그녀는 당시 법도와 어긋나게 평민 청년과 사랑을 나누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알게 된 태종은 청년을 사형에 처하자 청년의 원혼이 상사뱀으로 다시 태어나 공주의 몸을 칭칭 감아버렸다고 합니다. 태종은 의원들을 불러 온갖 시술을 했지만 뱀은 꼼짝도 하지 않았고 공주는 점점 야위어갔다고 합니다. 신라의 영험이 있는 사찰에서 기도를 드려보라는 노승의 권유에 공주는 유명 사찰을 순례하다가 이곳 청평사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해가 저물어 도착한 공주는 구성폭포 아래의 작은 동굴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계곡에 범종소리가 들려오자
절에 가 밥을 얻어오려 하니 제 몸에서 내려와 주실 수 있는지요?
라고 부탁을 하자 상사뱀이 순수히 몸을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공주는 계곡에서 목욕을 하고 법당에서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한편 상사뱀은 시간이 늦어지자 도망간 게 아닐까 생각해 공주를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절 문에 들어서려는 순간 맑은 하늘에서 소나기와 함께 벼락이 내리쳐 뱀이 그 자리에서 죽고 불어난 빗물에 떠내려갔다고 합니다. 법회를 마친 공주가 음식을 얻어 내려와 보니 뱀이 죽어 폭포에 둥둥 떠있는 것을 보았고 공주는 상사뱀을 정성껏 묻어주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들은 태종은 금 세 덩어리를 보내 하나는 공주가 거처할 건물을 세우게 하고 하나는 공주의 귀국 여비로, 나머지 하나는 후일 건물을 고칠 때 쓰라고 오봉산 어딘가에 묻어놓았다고 하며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주는 이곳에서 머무르며 부처님 은공에 감사드리다 석탑을 세우고 귀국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공주가 머무르던 동굴은 공주굴, 공주가 목욕했던 웅덩이는 공주탕, 삼 층 석탑은 공주탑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곳에선 상사뱀을 잡고 있는 공주와 상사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탑은 대체로 법당 앞에 세우는데 삼 층 석탑은 절 주변의 산에 암반 위에 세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청평사 삼 층 석탑은 강원특별자치도 문화유산 자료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청평사 계곡에는 거북바위가 있는데 거북이가 물을 바라보면 청평사가 크게 융성할 것이라는 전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바위 아래에는 신구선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이 사람은 청평사를 정비하고 청평사의 역사책인 청평사지를 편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송폭포는 주변에 소나무 아홉 그루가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폭포에선 일 년 내내 많은 양의 물이 쏟아져 내린다고 합니다. 폭포의 양쪽에 수직으로 펼쳐진 절벽은 단정한 모습의 선비처럼 아름답다고 합니다. 구송폭포는 춘천 서면 삼악산의 등선폭포, 남산면 문비마을의 구곡폭포와 함께 춘천의 삼 대 폭포로 꼽힌다고 합니다. 실제로 계곡물이 얼어있는데 물이 쏟아지는 폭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지 명문 바위는 스님이 깨우침을 얻고 나서 지은 시라는 뜻의 오도송이 새겨진 바위입니다. 뭐 뜻은 이렇다고 합니다. 영지는 고려시대 이자연이 조성한 직사각형 연못으로 물결이 일지 않으며 부용봉이 물속에 그림자처럼 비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장마가 지거나 가뭄이 들어도 물이 늘거나 줄지 않았다고 하는데 뭐 지금은 얼어있네요.
아무튼 이 다리를 지나면 청평사 권내로 들어갈 수 있는데 다른 사찰에 있는 일주문이 없었습니다. 다리 끝에는 포대화상이 있는데 포대화상의 배를 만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가리고 있네요. 포대화상은 배고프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가지고 다니던 포대에서 물건을 나눠주곤 했는데 힘들게 산길을 올라온 사람들에게 물을 베풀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시죠? 아직 볼거리가 많이 있어요. 나머지 부분은 다음 주에 소개하겠습니다.